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은 전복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름철 보양식. 아, 엄청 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솔로 깨끗이, 깨끗이 씻은 건데 참, 예? 이렇게 엄청 큽니다. 큰 걸 사왔습니다. 아, 예.
아유, 참 침이 넘어갑니다. 예. 하하하. 야, 이게 손이 <laughs> 많이 갑니다. 예? 이 칼 조절을 잘해야지. 너무 또 세게 하니까 또 뚝뚝 부러지고, 예? 이렇게 해서. 아, 완전 전문 셰프 같지 않습니까? <laughs> 아유, 야, 엄청나네. 응? 엄청납니다.
너무 큰 사이즈라서 이건 뭐 하나 입에 다 넣을 수는 없고, 일단 버터 참기름 구이를 한 다음에 버터 구이를 할까 하다가 버터 사놓은 게 없어서 참기름 구이로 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내장도 이 전복이 해초류만 미역 다시마만 먹고 컸기 때문에 내장도 그냥 먹어도 됩니다. 뭐 이게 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 몸에 좋답니다. 저도 뭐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 칼집을 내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엄청 많네. 이렇게 한두 개 해다 보면 또 승질이 급해가지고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주 승질을 좀 느긋하게 죽여가면서. 아유, 통마늘, 간장, 참기름, MSG, 설탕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익으면은, 아유, <laughs> 뭐 이 후라이팬이 적어 보이네. 그런 다음에 요 부추 쓰는 거는 나중에 넣겠습니다.
칼집을 잘못해가지고, 예? 아, 칼집을 거꾸로 내가지고 아주 진짜. 야, 참. 아주 완전 작품 모르겠습니다. 아유, 야, 응? 어떻게 이렇게 됐냐? 응? 참. 아유, 이게 많이 해봐야 되는데, 이거 뭐 처음, 난생 처음 시도하는 거라서, 어휴, 이랬습니다, 이게. 야, 참. 예? 아유. 야, 참. 작품성이 있네. 예? 자. 아이고. 아이고, 참. 야. 제대로 <clears throat> 뭔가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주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야, 참. 음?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참, 멋지네. 응? 아유.